히트다 히트.
히트 시즌 2.
큐베가 좀 더 먼저 그 어려운 시기를 탈출을 했었거든요. 자, 트레이스는 오늘이 그 계기가 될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자, 큐베가 탈출하는 데는 그 나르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었는데요.
그렇죠. 맞습니다. 지금 앰비션 선수가 먼저 선 갱킹을 활용했고 그 이후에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윙드 선수가 상대 정글을 이렇게 뺏어갈 수 있는 찬스가 생긴 거죠. 이 과정에서 얼마나 잘 풀어나가느냐가 제일 중요한데 이제 다음번 큐베 선수를 더 키워주면서 킬을 만들어낸다면 앰비션 선수 입장에서는 저 정도 블루 손해는 별거 아닌 그런 타격이 되게 되는 거죠.
네. 아, SK텔레콤 T1을 잡아낸 이후에 기세가 도리어 꺾여버리면서 진에어가 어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거?
내가 점멸까지, 네, 이거 점멸까지 써야겠는데요?
여기서 올라오면서 크라운 선수가 일단 몸통 박치기 크라운 전면 뺐고
점멸 뺐고
네.
뒤쪽 전면 이후에 크라운에게 마지막 한 방 잡아놨습니다.
아,
윙드! 아, 브라질리언 더비에서 먼저 윙드가
네.
네, 아 이거
승리를 따냅니다.
그냥 무난하게 간다고 하더라도 중반까지는 저거 진에어가 유리할 것 같거든요. 결국 방어 아이템 효율성이 많이 늘어날 수 있는 타이밍이기도 하고. 그런데 여기서 뭔가 더 만들어내지 않는다면
한 번 더 한 번 더 왔어요.
자, 오면 한번 왔는데요.
한 번 더 왔어요.
네.
여기서 본인이 묶였습니다.
지금 이거 궁극기도 없어요.
트레이스?
이런 트레이스 어려울 때 뒤
아, 앰비션!
어려워요, 어려워요.
앰비션까지 빠져나갈 수 없습니다.
확실히 요즘 삼성이 제대로 큐베 선수를 밀어주고 있어요.
네.
그 밀어주는 것만큼 또 큐베 선수도 좋은 모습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고 메타에 정말 적응을 잘 하고 있습니다.
한동안은 사실상 그 큐베가 약간 케어를 못 받는 듯한 뉘앙스가 있을 정도로 약간 단독으로 지낸 경우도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좀 바뀌었습니다.
네.
큐베 쪽으로 많이 힘을 좀 실어주는 모습이에요. 방금 전에도요.
그렇죠.
네, 그래서 top kill에 협곡의 전령까지 가져가고 진에어는 반대로 bottom 타워를 지금 가져가고 있죠.
네.
확실히 이런 식으로 top을 또 몰아줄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게 이 삼성의 bottom 룰러와 레이스가 또 굉장히 단단하게 잘 버티거든요.
네.
수영화살 하지만 그대로 이후에
네. 근데 이런 식으로 잘 넘어가는 되게 든든한 bottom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큐베 선수를 몰아줄 수 있는 플레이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bottom 지역의 타워는 하나 얻어냈을 뿐 top 쪽에서.